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자연스럽게 먹는 시리얼 한 그릇이 시작된 침묵의 위협이었다. 그들은 별다른 증상 없이 그냥 먹던 평범한 아침 식사였지만 이 작은 습관이 결국 치명적인 건강 위기를 부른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수백 명의 노인들이 매일 이 습관을 반복했으며 대부분은 이 위험성을 전혀 의심하지 않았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들이 문제의 시작이었다. 시리얼 속 인공 첨가물과 과도한 당분은 처음에는 그저 무심코 지나쳐졌던 존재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부에서 서서히 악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이는 일상에서의 평범한 선택이었지만 몸 안에서는 치명적인 화학 반응을 촉발하는 첫 신호였던 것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일부 노인들이 갑자기 발생한 어지럼증과 두통, 그리고 가슴 통증으로 병원을 찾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흔한 소화불량이나 피로로 치부되었지만 정밀 검사를 통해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혈관 내부의 작은 염증이 시작된 단계였던 것이다. 의료진은 이 변화가 심각성을 알기 전까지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못했고 증상이 급격히 악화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단순 노화의 한 부분으로 여겼다. 그러나 치명적인 내부의 작은 염증은 계속해서 커지기 시작했고 점차 혈관벽에 상처와 손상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며 내부 염증이 확산되었다. 병원 내 검증된 연구 자료에 따르면 약 일주일 만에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막히기 시작하는 모습이 관찰되었으며 이 과정에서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전신 건강 악화가 현실로 다가왔다. 이 단계의 위험성은 그저 혈액순환이 조금 둔해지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실제로도 수많은 환자들이 혈관 내 염증이 증폭되면서 혈전이 형성되고 이 혈전이 어디서든 떨어지면 치명적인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드러났다. 혈관이 점차 좁아지고 막히면서 심장과 뇌에 혈액 공급이 차단될 불안감은 점점 커졌으며 많은 노인들이 이것이 예전과는 전혀 다른 치명적인 상태임을 깨닫지 못하는 동안 위험은 조용히 계속 확대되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동안 자연 치유되기를 기대하거나 일시적인 두통과 피로를 무시하며 점점 심각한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 이처럼 평범한 아침 식사의 습관이 가진 위험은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치명적인 내부 위험 신호였으며 결국 건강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었다. 어느 평범한 아침, 한 할머니가 급작스럽게 쓰러지며 병원 응급실에 실려왔다. 의사들은 급히 심전도 검사를 실시했고 잠시 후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다. 심근경색이 일어난 것이다.
혈관이 갑작스럽게 막히면서 의식을 잃고 몸이 굳어버린 모습은 마치 죽음이 피부를 스치는 듯한 끔찍한 풍경이었다. 그 순간 모든 의료진의 숨이 멎을 뻔했으며 이 사건이 일상적이던 노인들의 아침 식사와 연결된 사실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었다. 그러나 이 최악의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조금 뒤 의사들은 환자들의 뇌에 출혈과 혈전이 다수 발생한 것을 발견했고 이들의 작은 혈전이 어디서 유래했는지 조사에 나섰다. 혈전이 형성된 위치는 뇌뿐만 아니라 심장혈관 내부에서도 나타났으며 이 작은 혈전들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혈관벽에 염증과 출혈을 유발하는 것이었다. 이 발견은 의료진뿐만 아니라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혈전이 아직 눈에 띄지 않던 작은 덩어리였던 순간부터 내부 혈관벽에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키기 시작했으며 이 손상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는지 이미 예견할 수 있었다. 하지만 이 모든 혈전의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그때 의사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챘다. 통상적으로 노인들이 섭취하는 일상식품 중 하나인 시리얼 속 인공 첨가물들이 혈관벽에 심각한 손상을 입히고 있다는 것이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리얼에 포함된 방부제와 인공 감미료는 각성 효과를 노린 강한 화학물질들이며 이들이 혈관 내벽에 쌓이면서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동시에 만성염증을 유발한다. 특히 오랜 기간 지속될수록 혈관 내벽은 손상되고 내부의 작은 혈전과 출혈이 반복되면서 혈관 전체의 탄력을 잃는 치명적인 상태로 빠르게 악화된다. 하루에 두세 번 60도 이하로 끓인 정수수로 시리얼을 충분히 불리고 10분 이상 충분히 담가 인공 첨가물과 당분을 최대한 제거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실용적인 방법이다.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내부 혈관 손상 위험을 최소화하며 혈전과 출혈 형성을 예방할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노인들은 이러한 중요한 정보를 알지 못하며 무심코 착용한 작은 습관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깨닫지 못한 채 일상을 계속하고 있었다. 급작스러운 심장마비와 뇌졸중이 반복되는 현실 속에서 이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이 얼마나 긴급하고 결정적일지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현재의 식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운데 충격적인 진실은 오늘도 조용히 잠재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이제는 내부 혈관벽에 치명적인 손상이 심각한 수준에 도달하며 혈관이 완전히 굳어지고 좁아지는 단계에 이르렀다.
혈관 경화가 진행되면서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되고 혈전이 자꾸만 자리 잡으며 혈관 내부를 막기 시작한다. 이것이 바로 치명적인 혈관의 최종 위협으로 심장으로 가는 혈류는 차단되고 뇌로 가는 혈류도 급격히 줄어들게 된다. 이로 인해 언제든 심장마비와 뇌졸중이 일어날 위험이 높아지고 심할 경우 내부 출혈이 발생하면서 의식을 잃거나 죽음에 이르게 된다. 이 단계에 도달한 환자들은 거의 100% 사망에 가까운 결과를 피할 수 없으며 병원에 있어도 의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제한적이다. 내부 혈관의 탄력이 상실되고 혈전이 자리 잡으며 혈관이 완전히 막히는 순간은 예고도 없이 다가와 생명을 순식간에 앗아갈 수 있다. 저혈압, 흉통, 갑작스러운 의식소실 또는 급격한 호흡 곤란이 이 마지막 경고의 신호들이며 이미 늦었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겁게 만든다. 이 모든 최악의 상황을 피하는 방법이 있었던 것임을 많은 이들은 아직 모르고 있다. 사실 혈전 형성이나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일상적인 식습관 개선임이 밝혀졌다. 특히 인공 첨가물과 화학 성분이 들어간 가공식품을 버리고 자연 그대로의 식사를 하는 것이 핵심이다. 매일 아침 끓인 정수수 60도를 유지하며 10분 이상 시리얼에 충분히 불리고 인공 첨가물과 당분을 최대한 제거하는 것. 바로 이것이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이다. 이렇게 자연식으로 전환하면 혈관벽의 염증과 손상을 줄일 수 있으며 혈전 형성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 오늘 당장 실천하는 작은 습관이 수년 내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선이 될 것이다. 이 간단한 변화는 곧 생명을 지켜주는 보호막이 될 수 있으며 무심코 지나쳤던 평범한 아침 식사 습관이 치명적인 건강 폭풍으로 바뀌는 것을 방지하는 유일한 방법임을 명심하라.